버거 왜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두리번거렸지? 두리번거렸지?
응?
주르르가 아이네 죽였어! 주르르가 아이네 죽였다! 지금 이럴 시간이 없어. 미션 해야 돼 지금.
미션 할 건데 오지마! 르르땅인가봐 르르땅인가봐!
빨리 빨리 가라고!
언니 또 장난감 되는 거야!
아,
아, 나 누굴 믿어야 돼? 아, 누군 거야?
징버거
더블유에이에스디로 움직여라. Left click, jump space bar, for jumping and landing, consume stamina. 어씨고 점프 맵이요? 어 뭐야? 피 왜 깎였어? 아 스태미나 다 써서. 아, 아 와우에서는 점프 이 정도로 안 죽는데. 아 와.
이거 이에스씨에서 마이크 설정 해볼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리고 오늘 최소 팔 인은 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이제 고렌달 돌려서 융터르님 당첨됐습니다.
우! 멋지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합방 락다운 프로토콜 간단 설명. 플레이어들은 직원 혹은 반란자가 되며 직원은 정해진 미션을 모두 수행하면 승리, 반란자는 직원들을 모두 죽이거나 직원들이 시간 내에 모든 미션을 수행하지 못하면 승리합니다.
뭐?
주르르에게 모르는 점이
Work with your teammates to complete all tasks.
버거 왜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두리번거렸지?
응? 융터러님이 영어에서 뭐라는 거지 하고 보고 있었어.
화면 읽고 있었습니다.
화면 어디 갔지?
어, 뭐야 이거 누가 이거 다 쓰러뜨려놨어 아닌가?
아,
중요한 어, 핀 줄 알았네. 아니네.
저도 핀 줄 알았어요.
아까 근데 총소리가 들리긴 했어요.
에? 진짜? 아, 화병이 어디 있는 거야? 아.
이거 맞으면 죽어 언니. 거기 있으면. 아 그래 그래.
어? 어? 어, 뭐야? 누가 죽었어?
아니 이거 압력 시험 하다가 죽은 것 같아.
아.
내 생각엔 아까 그냥 인포 죽은 것 같아.
아.
저기에 두 명 인포 그냥 터져서 죽은 거 아님? 이라는 생각. 언니 뭐 뭐야?
나? 어 뭐야 뭐야? 어 왜 때려? 어? <laughs> 아 이렇게 죽이는 거구나.
제가,
제가 찾아왔습니다. 이거 아닌가요 이거?
뭐야?
여기 있어요 여기.
뭔 소리야 아까?
어? 뭐가?
루루는 어딨어?
뭐가? 루루는 찾으러 떠났는데? 여기 안 왔어?
너무 수상해요 근데.
수상하다고요? 어, 왜, 왜, 왜 그러세요? 저 이거 찾아왔는데!
자네, 왜 자네 혼자 돌아왔어? 이거 내려놔.
싫어요!
내려놔!
아! 아! 오! 아, 이렇게 끝나는 거야? 아, 근데 혼자 하기 너무 <laughs> 어려운데? 나 빼고 다 신났네, 이거. 됐어. 여기 맞는데? 그림이 없어요? 아, 아 맞다. 그림. 아, 여기다! 여기시죠? 어, 응. 자, 택배 왔습니다. 아, 드디어, 드디어 성공을 했어. 자, 이제 나는 일 인분을 했기 때문에 뒤져도 괜찮아요. 택배 왔습니다, 메디칼님.
안돼!
어,
고세구 고, 고세구 주르르야. 고세구 주르르.
어, 네, 봤어요, 봤어요. 어, 어떻게 여기 무기 없는데?
어, 가, 아니 무기 무기 없어 무기 없어. 일로 와 일로 와.
네, 없어요, 없어요.
그 드라이버 드세요 드라이버.
어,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존내 찔러야 돼. 아, 아셨죠?
네.
<laughs> 망설이면 안 돼.
<laughs> 알겠습니다.
꺼져 있는 거고. 어, 왁굳님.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한 명 더 한 명 더. 아, 아 여기 아!
안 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아! 왁굳님은 내가 죽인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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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태미너가 없어요!
뭐야 뭐야 나 나 살아있네? 나 안 죽었네? 어, 나 죽은 나 유령 모드인 줄 알았어.
네네네. <laughs>
나 죽은 줄 알았어. 잠깐만 잠깐만. 일단은 미션 해야 되니까 버거님이 배달 임무 하나 하러 가셔야 될 것 같아.
네.
우리 시간이 없어서.
알겠습니다. 문제는 이거 상자 하나가 어딨냐는 거임. 숨겼나 본데? 아니면 누가 들다가 죽었나? 좀 다르네. 아이.
안 되나 보다.
아, 나도 무기 가져야 되는데.
주르르님 지금 걸음마부터
어? 이거 한번 해보자. 아? 아, 이거 아직 부팅 중인가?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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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가져왔어. 아, 애들 다 무기 다 하나씩 갖고 있나봐. 오, 여기 하나 비었다. 아, 여기 내 자리네, 내 자리. 나이스. 아.
어, 어, 언니 이거 있네. 그거 어디야?
어,
그거 어디야?
컴퓨터실, 오피스. 가자.
오피스?
가자, 가자.
오피스.
우리가 지켜줄게. 가자.
어, 진짜 든든하다.
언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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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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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나이스. 이러면은 컴퓨터 전송 임무만 남았어요.
나이스!
아, 뭐지?
카메라는 빨간색인데. 어.
<laughs> 네.
버거님 아니시죠?
아, 참. <laughs>
나 죽일라다가 지금 살짝 그거 버거님
<laughs> 아, 무슨 소리세요? 아, 정말.
아니에요?
아니죠. 저 무기도 없어요.
언니.
응.
오케이.
선물 배달했어?
하나
어, 저기 했어.
잘했어. 카메라.
아, 맞아.
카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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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
나 잘해. 지켜주는 거야?
어, 지켜주는 거야.
<laughs> 무서운데?
컴퓨터 하나만 하면 돼요. 하나만.
이거 누르면 돼?
Y. 어, Y, Y.
컴퓨터가 있구나.
아이씨. <laughs> 아니 뭐야 이거 누구야?
그.
버거님 맞죠?
뭐야? 네?
버거님 맞죠?
아, 근데 왁굳님 들어보세요. 저 갔는데 무기가 하나도 없어요. 드라이버도 없고. 시민들이 깡패입니다. 시민들이.
이거 뭐지?
무해즈. <laughs> 아, 무해즈.
이 스캐너 같이 해줘야 되는데.
오케이, 오케이. 미, 와, 와, 왔다, 왔다, 왔다,
오케이, 오케이. 역시 릴파야.
자, 오케이, 언니. 조금 위로 봐봐.
네.
오른쪽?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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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위로. 어, 그 스타일, 스타일. 오케이, 오케이.
우와.
왜, 왜, 왜 이래, 왜 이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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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버거 혼자 있는 줄 알고 도와주러 온 거야.
혼자 있는 줄 알고 죽이러 왔다고?
뭐야? 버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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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 왼쪽 왼쪽으로 살짝 간 다음에 그럼 릴파 가 있어. 내가 이거 하고 있을게. 쭉 쭉 내려. 쭉 옳지 옳지 옳지.
뭐지, 릴파 왜 쳐다보고 있지? 걱정되나 보다.
릴파야 의심하지 마. 다 했어.
어, 다 했다.
다 했어.
뭐지 이건? 무기인가? 아, 고장났네. 뭐야?
싸늘하다.
언니 왜 그래? 아! 아니, 이거 또 인포야?
뭐야? 아이네님이었어요? 저 벤트 고치고 있었는데?
둘이 속삭였잖아요 방에서.
아무 말도 안 했다니까요?
저 아이네 언니 드라이버 들고 있는 거.
아니, 왜 아니, 이거 그러면은
뭐, 뭐라고요?
드라이버 이거 가져가세요.
어? 어?
가져가! 아!
인포야 뭐야? 시민이야 뭐야?
어.
이 두 명인 거야? 뭐야 이거 대체? <laughs> 제가 또 지켜냈네요. 아.
당신 뭐야?
여러분 좀 놀라겠지만 제 말을 들어주세요.
어?
언니 총도 있잖아.
총이 있다고? 없는데?
F 눌러주세요. F.
F?
F F.
F.
없다 없다. 이제 무기 없다.
자, 이제 말해도 될까요?
괜찮아?
자, 말을 하겠습니다.
응.
근데 언니 지금 이럴 시간이 없어. 미션 해야 돼 지금. 언니가 시민이라면 미션 해야 돼.
그래, 드라이버 하나 챙길게요 그러면은. 좋아, 세이브까지 하면은 나는 영웅이 될 수 있어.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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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뭐 융터르님은 인포가 아니어도 죽일만 했어. <laughs> 먼저 저를 위협했잖아요. 아, 진짜 아쉽다. 배달, 배달 가자 배달.
스캐너 바로 가실 분 스캐너.
나한테 택배 할 건데 융터르랑 누가 일함? 갈까요 스캐너 하러? <laughs> 스캐너 하러
저 살짝 상처 받을 수도 있습니다.
아, 스캐너 하러 갑시다. 융터르님. 아이, 농담이죠. 가자 가자.
가시는 거죠?
네.
이, 이러다 마피아면은 이불 덮어쓰고 조금 울 수도 있습니다.
무기도 안 가져왔잖아요.
이거를 어? 뭐야 왜 안 떠? 아, 저 하셨구나.
오케이.
스캐너 왜 안 뜨죠?
용타님 비켜보세요.
네네.
용타님 나가세요.
네.
용타님, 아니 나 나가 나가세요. 나가세요. 다른 거 하세요. 다른 거.
나이스예요. 아, 나이스예요.
오케이 오케이.
엥 뭐해? 언니 자 이제 오른쪽. 어, 어 거기 거기서 오른쪽. 거기 살짝 들고 거기서 오른쪽 쭉쭉 쭉 쭉 조금만 더 일 센티미터만 더. 아 그렇지. 소리 따다다다닥 들리지?
아.
그리고 자 위로 위로 조금 더 위로 조금 더.
나이스.
어, 봤다! 봤다! 봤다, 봤다!
아니, 왁구님하고 주르르님 이거 제일 위험한 조합인데?
아니, 뭐야, 왁구님도 그거였어? 와.
와, 제일 위험한 조합이다.
아니, 왁구님 저희 썰었습니다.
세구야, 세구야! 세구야, 고세구야! 세구야, 세구, 세구! 세구야, 세구야! 오, 없어, 와.
너무
어, 잠깐만, 잠깐만! 왁구님! 왁구님!
뭐야? 자네는 뭔가?
아!
자네는
안돼, 언니! 언니 왜 이렇게 못해, 진짜. 야, 칼을 들고 있는 아이네는 정말 무해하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어,
해나.
혼자서 할 수 있나?
혼자서?
약간 감으로 때려 막으면 할 수 있긴 하던데.
좀 더?
어?
좀 더.
미친! 야, 이거 르르가 죽이려는 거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주르르 이 무서운 여자! 이 계산적인 여자! 와!
와, 세구야, 그 다른 사람들 시점 꼭 봐. 세구 등 뒤로 칼 들고 다가오는 르르 꼭 봐.
야, 더 놀라운 건 나도 그 방법으로 죽었다는 거야. 나도 스캐너 보고 있었는데 르르가 뒤에서 찔러서 나도 죽었어.
언니
네?
죽인 거야.
그거 저였어요.
아, 뭐.
무서웠단 말이에요.
솔직히 릴파님도 하는지 모르는데 저 그냥 괜히 뭐라 걸려. 어! 왁구님!
조금 더 위로. 조금 더 위로.
자, 세 명 죽였어, 세 명.
봤다! 봤다, 봤다!
아니, 아니 르르님이 이렇게 그 포장 잘 해놨더라고. 그래가지고
와, 안 돼!
뭐야, 뭐야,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아, 그냥 한번 꺼내봤어요.
어, 어, 어?
저! 버거님, 나 알았다.
어? 왜?
왜, 뭘 알아?
이거 왁구청 세구, 세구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어, 진짜? 진짜요?
왜, 왜, 아니야, 아니야.
언니, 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들어봐.
왜, 왜?
나 씨씨티비 봤거든?
응.
여기서 세구가 자꾸 이거 해. 근데 뒤에서 왁구님이랑 둘이서 있었거든?
응.
와, 둘이 하다가 세구가 여기 총 있으니까 먹으러 오라고 얘기해서 지금 왁구님 바로 여기를 달려왔어.
그래? 그 소리를 들을 수가 있어?
아니, 아니, 둘이 그냥 딱 느낌 왔어.
그런 거 같았다.
아니, 무조건이야.
명탐정 준한. 야, 이거 세구가 쌌다 이거.
찬이 릴파가 범인이에요. 저를 죽이고 있어요. 찬이 릴파가 범인이에요.
찬이 릴파라고?
죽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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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이자.
뭐야, 이 두 명 왜 이렇게 수상하지? 아니, 나 진짜 아니야. 아이네 언니 죽였다니까. 찬이는 필수야.
진짜?
언니, 세구 총 들었, 총 들었잖아. 기억 안 나?
너 총 어쨌는데?
내가 내가 얘기해줄게.
총 있잖아. F 눌러봐. F 눌러봐.
아이네 어, F 눌렀어.
어?
총 어디 갔어?
총 어디 갔어?
총 있었잖아.
저기 떨어졌어. 왜냐면은 저기 아이네 언니가 죽어 있었는데 릴파 언니가 찬이한테 찬아 이렇게 작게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아, 이 사람 두 명.
아니 아니야. 어, 언니 이거 아니 아니야.
릴파 범인이다. 이래가지고 내가 죽이려고.
내 아니 아니야. 내가... 이거 내가 봤을 때 고악이야. 죽여도 돼 이거 그냥.
아, 진짜. 나 진짜 아니야. 아니, 찰리파야 제발 좀 믿어줘. 언니 또 장난감 되는 거야.
어? 어? 맞다. 내가 봤을 때 이거.
알았어, 나 미션하러 갈게. 나 진짜 아니야. 나 미션하러 갈게.
아야야야, 아, 비찬, 비찬이야, 비찬.
융터루님은 어땠어요?
아, 나 근데 비찬이야.
융터루님 어디 가셨냐고요?
융터루님하고 비찬님하고 같이 미션하고 있었는데 나 세구가 쐈다 그래가지고 나는 총 쐈다 그래가지고 그거 믿고 세구님 죽였는데.
네.
왁구님, 아니 비찬님이었어요?
뭐야?
어, 융터루야, 융터루.
융터루예요?
비찬인가봐. 아니 근데 그럼 날 죽였을 텐데.
뭐지?
비찬이야, 비찬.
총 넣어, 총 넣어, 총 넣어. 총.
아니 아니라니까요. 저 안 들었잖아요. 봐봐요.
어, 뺐네.
이거 총 어떻게 던져 실수로 쏠까봐 그래요 이거.
<laughs> 융터루님 뒤에 뒤에. 아, 나 누굴 믿어야 돼? 아, 누군 거야? 누구야? 누구?
빨리 하자.
아, 예, 예, 그럽시다 그러면.
일, 일.
왜 미션 할 건데 왜 따라오냐고?
뭐야, 뭐야?
미션 할 건데 오지 마.
뭐야, 뭐야?
르르땅인가봐, 르르땅인가봐.
루, 루루라고?
아니야.
오만 죽일 거야, 오만 죽일 거야. 오만 죽일 거야.
아니 시민이면 미션 하자고요.
오만
<laughs> 또 숨차서 죽었어? 뭐야?
여보세요?
융터님 빨리 미션 하라고. 저희 일 번 빨리 컴컴컴 융터님 컴컴컴컴컴컴.
그래, 미션이나 하자. 스캐너, 스캐너. 융터루님 좋아하는 스캐너 하자.
네, 저 스캐너.
자, 우리 융터루 스캐너 하자.
못했는데?
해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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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자. 이 수상한 짓 하면은 내 손에 죽는 거예요.
아래 아래 아, 좌 우측 아래.
언니 딱 어, 이, 이거 스캐너.
잠깐만 이거 버거님 해주세요. 저 못하겠어요.
내려갈게요.
아, 티아로 해야 되는구나.
오른쪽으로.
네, 좀 더, 좀 더.
아, 네, 좋아요, 좋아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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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내려, 내려가세요, 내려가세요, 내려가세요.
네, 저희.
그냥 내가 할까?
아이, 아니, 아, 이거 큰일 났다.
육 초 남았어.
이거 더 융터. 아니.
아, 이겼다. 뭐야, 둘이었어? 왁구님 왜 죽은 거야?
왁구님 왜 총 필요하세요?
왜? 아, 저, 저 총 한 번도 못 써봐가지고 지금.
저기 아리씨 방에 있어요. 거기도 진짜 하나 있어요.
미션 할 건데 오지 마! 미션하게! 르르땅인가봐! 르르땅인가봐! 오만 죽일 거야!
아니
오만 죽일 거야! <laughs> 야, 누구야 이거? 아, 나 스테사야? 나 스테사야. 나, 나, 나 총 맞은 거 아니야? 너무 재밌었고 어, 영상 다음에 또 봬요.
네. 너무 고맙습니다.
네, 재밌었습니다. Happy New Year! 새해 복!
내년에도 잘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세요. 좋아요 두 번 누르면 되나요? 안 돼요. 안 돼요. 구독 두 번 누르면 되나요? 비싸마! 나 징버거. 저는 유튜버입니다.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세요. 좋아요, 사랑해.